사업수행관리 챕터의 세 번째 사업변경관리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변경관리입니다. 지방보조금 사업자는 사업 내용에 변동사항이 발생한 경우 보조사업 담당자에게 변경 신청한 후 승인받아야 합니다. 승인을 받은 후에 변경된 내용으로 지속적으로 사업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메뉴 위치는 사업수행관리, 사업변경관리, 사업변경 신청입니다. 사업변경 신청 메뉴에 들어오셔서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우리 보조사업자께서 수행하고 있는 사업 목록이 조회됩니다. 우측에 보시면 변경 신청 버튼이 있습니다. 변경 신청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행사업 정보 변경 신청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먼저 보조사업자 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사업자 탭을 보시면은 기본 정보, 대표자 정보, 사업비 계좌 정보 등 기존에 수행사업 계획서를 작성했을 때 입력했던 내용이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즉, 수행사업 정보 변경 신청이라는 개념은 처음에 수행사업 계획서를 제출했을 때 그 수행사업 계획서 내용을 변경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변경할 부분이 있으면은 변경할 부분을 수정하신 후에 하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하셔서 다음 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기본 신청서, 상세 신청 정보, 세부 추진 계획 등의 다음 다음 탭으로 수정할 내용을 수정해 주시고 최종적으로 제출 완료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보신 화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사업수행 계획서를 입력했던 부분입니다. 만약에 사업을 지속하면서 재원 조달 계획에 각 통계목별 금액이 계획되었던 금액이 조금씩 변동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신 것처럼 반드시 수행사업 정보 변경 신청을 하신 후 승인받은 다음에 사업을 이어나가셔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변경 내용을 입력하셨다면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수행사업 정보 변경 신청을 하는 경우에 보조사업이 중단되므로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합니다.